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고린도후서 5장 1절입니다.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나니. 아멘. 오늘 설교의 제목은 진짜는 다르다 하는 말씀으로 우리가 은혜를 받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처음 말씀하신 내용이 천국이었고 하나님의 나라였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우리의 의식이 뒤집히고 삶이 뒤집히고 목적이 뒤집히는 그때가 있었습니다. 신앙생활 하면서 우리의 가치관과 인생관도 사는 목적도 근본에서부터 바꿔진 그때가 있었습니다. 그때가 언제였습니까? 내세관이 살아날 때부터 그랬습니다. 우리가 몇 주 동안 이 부분에 대해서 집중했습니다. 인간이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과 신념 그리고 편견이 뒤집히는 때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이 세상이 다가 아니라는 사실을 확인할 때부터였습니다. 사람이 죽으면 끝이라고 생각했던 그 의식이 뒤집혔을 때부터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친 내용을 보십시오. 예수님은 천국에서 내려오셨다고 하셨고, 천국을 소개했고, 그리고 천국으로 다시 34년 만에 돌아가셨습니다. 예수님은 회개를 외칠 때에도 천국과 연결시켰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예수님은 생명길을 말씀할 때, 천국 가는 길을 말씀할 때도 좁은 길과 연결시켰습니다. 즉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길을 생명길과 연결을 시켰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떤 말씀을 가리키더라도 그 궁극적인 종착점은 내세라는 것을 인간에게 심어주길 반복적으로 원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3장에 보면 죄를 처리받지 못하고 죽는 자의 마지막은 풀무불에 던져 넣는다고 하셨고, 바로 그 뒤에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합법적인 자녀들에게는 저희 아버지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리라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인간들의 의식과 그리고 사는 목적, 그리고 인간의 고정관념과 편견을 근본에서부터 뒤집기를 원하셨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의 체험을 통하여 우리는 인정하는 것이 있습니다. 양심적으로 우리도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 13장에서 천국을 발견한 자의 기본적인 특징을 알려주셨습니다. 천국을 발견한 사람은 다시 말하면 이 세상이 다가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된 그 영혼에게는 마태 11장에 천국을 침노해 가는 자로 바뀐다는 것입니다. 신기한 일입니다. 놀라운 일입니다. 마태 6장 19절에서 보면 이 사람의 사는 목적은 천국의 보화를 쌓으면서 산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세상 사람들이, 거듭나기 전에 사람들은 도대체 이해도 안 가고 이해할 수도 없고 희한하게 생각할 것입니다. 옛날에 거듭나기 전에 여러분도 그랬지 않습니까? 우리가 성경을 보면서 믿음의 선진들을 히브리 11장 믿음장에서 우리는 보았습니다. 그들의 공통의 분모는 이 땅에 살면서 어떤 상황에 살든지 직분이 어떻든 그의 현실적인 차원은 다 다르더라도 그들의 삶의 궁극적인 목적은 본향을 사모하면서 이 세상을 외국인처럼 나그네처럼 살았다는 것이 이 현대인들에게 참으로 희한하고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천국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Kingdom of God. 이것을 반복적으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지금 천지를 창조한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 어디 계십니까? 천국에 계십니다. 반복적으로 반복적으로 가르쳤고 그것을 확인한 사람이 요한계시록에서 사도 요한입니다. 바울은 이 지구 밖에 또 다른 인간의 영혼을 기다리고 있는 파라다이스, 낙원을 그가 확인했습니다. 거기는 서드 헤븐, 즉 셋째 하늘이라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천국은 하나님의 나라예요. 베드로 후서 1장에 보면 예수님의 나라입니다. 골로새 1장에도 나오지요. 예수님의 나라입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고 성령으로 거듭난 καινός άνθρωπος, new man, 새 사람은 즉 정식 합법적인 천국의 시민권과 하늘나라의 상속자와 그리고 생명책, 천국의 호적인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된 자의 합법적인 하나님의 자녀는 이 천국이 아버지의 하나님의 나라면서 예수님의 나라면서 또 하나님의 자녀의 나라라고 마태복음 25장 34절에 알려주고 있습니다. 바로 거듭난 저와 여러분의 나라가 천국이고 이 천국은 예수님의 나라고 아버지의 나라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거기서 오셨다가 34년 사시고 다시 천국으로 돌아가 하나님 우편에 계십니다. 믿으십니까? 이것은 참으로 놀라운 발견이고 이건 신비에 속한 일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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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면 엄청난 일이고 엄청난 놀라운 발견이고 축복이고 권세고 보장입니다. 이것은 다 단어 단어 하나의 성경에 기록된 내용인데 몇 장 몇 장 몇 장 몇 장을 제가 말씀을 드리지 않고 바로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그래서 진짜 예수쟁이는 거듭난 사람이고 진짜 예수쟁이는 새 사람입니다. 진짜 예수쟁이는 새로운 사람으로서 새 생활, 즉 천국에 맞아떨어지는 생활을 하는 사람입니다.
천국의 기준대로 살고 천국의 법을 따라 살아가는 새 생활이 있는 것이 진짜입니다. 이 사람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초대교회 신자들과 믿음의 선진들과 공통분모를 가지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이 세상 몇십 년의 육신의 삶을 나그네로 생각하고 외국인처럼 생각하면서 천국에 가서 영원히 우리 아버지와 우리 예수님과 함께 내 나라 내 집에서 예수님이 지어진 천국집에서 영원히 사는 리빙 호프, 베드로전서 1장 3절에 산 소망을 가지고 이 세상을 일보 일보 전진해 가면서 좁은 길 생명길, 즉 천국 가는 예수 믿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길을 가는 사람들입니다. 이것이 내세관입니다. 여러분의 의식과 삶과 사는 인생과 철학과 목적이 언제 바뀌었습니까? 교회를 오래 다녀도 바뀌지 않은 영혼은 불행한 것입니다. 여러분, 천국 가기 전에, 죽기 전에 이미 하나님께로부터 천국에 관한 여러 가지 보장과 정확한 신분과 그만한 자격을 우리의 영혼에게 다 받게 하고 죽고 천국 가는 거예요. 안 받고 죽으면 천국 못 갑니다. 그러면 어디 가느냐 이거야. 이 사실을 성경 외에 예수님 외에 알려준 데가 없다면 교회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는 우주 안에 지구 안에 유일한 곳인데 여기서마저도 내세관이 살아나지 않는다? 이거는 무엇입니까? 교회에서마저 이 의식도 살아나지 않고 이 가치관과 인생관과 사는 목적이 뒤집어지지 않는 영혼들이 여기 모여있다면 우리는 진정한 예수님이 원했던 바로 그 the church 에클레시아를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 믿기 전에 우리의 고정관념과 그리고 신념과 나름대로의 편견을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성령님으로 거듭난 후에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 말씀 앞에 얼마나 깨지고 부스러지고 박살났습니까? 그리고 새로운 의식, 새로운 목적, 새로운 가치관, 인생관, 삶의 철학으로 우리가 뒤집혔다는 이 양심의 고백을 우리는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서 가리키고 약속할 때 명확하게 대조한 내용들이 있습니다. 바로 이 세상과 저 세상과 대조를 했고요. 이 세상을 금세로 표현했고 지구 밖을 내세로 표현했어요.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세계에 대해서 명확하게 대조를 시켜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로 연결시킨 내용이 있는데요. 마태복음 18장 8절 9절에 보면 영생에 들어가는 것과 꺼지지 않은 지옥불에 던지는 것을 연결시켰습니다. 대조이며 연결시켰습니다. 천국을 아는 사람은, 발견한 사람은 지옥도 인정한다 이거예요. 눈으로 확인해 보겠어요. 마태 18장 8절. 따로따로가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만일 네 손이나 네 발이 너를 범죄케 하거든 찍어내 버리라. 불구자나 절뚝발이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과 두 발을 가지고 영원한 불에 던지는 것보다 나으리라. 9절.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케 하거든 빼어내버리라. 한 눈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불에 던지는 것보다 나으리라. 이렇게 천국과 지옥은 하나로 묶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천국을 믿는 사람은 반드시 지옥도 믿게 돼 있어요. 대조하면서도 하나로 묶어놨어요. 하나로 연결시켰어요. 천국을 믿으면서 지옥을 안 믿는다, 이거는 거짓말하는 사람이고 속이는 사람이고 사기입니다. 천국은 믿는데 지옥을 안 믿어, 이것은 사기요 속임수입니다. 속이는 겁니다. 예수님은 마태 18장 8절과 9절에 천국을 말씀할 때는 지옥을 반드시 말씀했습니다. 연결시켰어요. 영생을 말씀할 때는 반드시 영원한 형벌을 함께 묶어 함께 연결시켜서 말씀했어요. 그렇다면 내세라고 하는 것은 두 종류입니다. 천국을 들어가느냐, 죽은 후에 지옥에 던짐을 받느냐, 불 속에 들어가느냐 하는, 천국 못 가면 지옥 가는 것이다, 지옥 가면 천국 못 가는 것이다 하는, 여러분이 유념해야 됩니다. 천국은 인정하는데 지옥은 의식이 없다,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예수님은 낙원을 말씀할 때 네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기 전에 지구 밖에 분명한 또 다른 세계가 있고 또 다른 장소가 있다고 하는 명확한 근거를 알려주셨습니다. 그것만입니까? 아니었시다. 누가 16장에서는 하데스라는 죽은 후에 자석옷 입은 부자의 영혼이 가서 고통당하는 불의 이 형벌의 장소를 음부라고 표현했습니다. 하데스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천국과 낙원을 말씀하면서 그리고 하데스와 그리고 불못 게헨나를 동시에 묶어서 말씀했습니다. 천국을 진실로 발견한 사람은 무엇을 알아야 됩니까? 천국을 발견했으면 반드시 꺼지지 않는 영영한 lake of fire, 불못이 있다, 지옥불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명심해야 됩니다. 천국을 안다는 사람이 예수님을 믿지 않고 지옥 간다는 영혼들에 대해서, 자기 식구들에 대해서, 이웃에 대해서 전혀 의식이 없다, 이건 이상한 일입니다. 오늘 진짜는 다르다는 제목으로 말씀을 지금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진짜 예수쟁이입니까? 진짜 예수님을 믿는 사람입니까? 자신의 양심을 한번 들여다보십시오. 진짜입니까? 모조품입니까? 죽정입니까? 알곡입니까? 가짜입니까? 진짜입니까? 거듭났습니까? 거듭나지 않은 자입니까? 새 사람입니까? 아니면 아직도 옛사람입니까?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이렇게 하나로 묶어서 연결시켜서 말씀하는 이 사실 앞에 무엇을 강조하고 계십니까? 지구 밖에 두 세계가 기다리고 있다. 네가 오늘 저녁이라도 죽을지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있겠느냐? 내일 일을 네가 알 수 있겠느냐? 육체는 흙으로 돌아가는 존재입니다. 이건 하나님의 창조주의 두 번째 오는 형벌의 결과입니다. 창세기 3장 19절. 세 번째 형벌은 바로 영혼이 육체를 빠져나가고 지구를 떠난 후에 두 곳 중에 어디로 처리받느냐 하는 영원한 운명에 관한 문제를 예수님께서 이렇게 심각하게 알려준 겁니다. 예수님이 오신 목적도, 십자가 지신 목적도, 부활한 목적도, 천국 가신 목적도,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 예수님은 영생을 약속하고 영원히 멸망치 않을 지옥에 가지 않도록 해주신다는 걸 약속하고, 그리고 사탄으로부터 우리의 영혼을 보호하신다는 것을 약속했습니다. 어디 가서 영원히 살 것인가? 내세입니다. 천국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요한복음 14장 2절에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내 아버지 집이 어디 있습니까? 지구 밖에 Kingdom of Heaven, 고린도후서 12장의 셋째 하늘에, 거기서 우리 집을 짓고 처소를 예비해 놓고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거기서 다시 세컨 커밍 하십니다. 천국도 낙원도 영생도 부활도 전부 하나로 묶었습니다. 천국이 있으면 지옥이 있다. 낙원이 있으면 하데스라는 음부가 있다. 영생이 있으면 영원한 형벌이 있다. 생명의 부활이 있으면 요한복음 5장 28절 29절에 심판의 부활이 있다. 이렇게 명확하게 구분해 주시면서도 하나로 묶어 하나로 연결시켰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과 약속은 참으로 엄청나고 놀라웠습니다. 이 지구상에 그 누구도 말한 적도 없고 가르칠 수도 없고 약속할 수도 없고 체험시킬 수도 없는 영혼의 immortality, 부활의 immortality, 천국의 immortality, 지옥의 immortality, everlasting, eternal이라는 단어를 천국과 지옥, 영생과 영벌, 영혼의 그리고 부활의, 생명의 부활이든 심판의 부활이든 여기에 eternal everlasting을 붙였습니다. 육신은 짧고, 그래서 베드로전서 2장에 모든 육체는 풀과 같다. 모든 영광이 풀의 꽃과 같다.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진다 그랬습니다. 끝이 있고 제한적이고 한계가 있고 짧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4장에서 너의 생명이 무엇이냐? 잠시 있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안개 같은 육신의 삶을 여기다가 붙들고 인생과 젊음과 청춘을 다 쏟다가 죽을 것인가? 이거는 거듭나지 않은 지옥 갈 불신자들, 마귀 자녀들의 삶인 것입니다. 예수님 믿고 성령으로 거듭난 자의 영혼은 근본에서부터 뒤집혔다는 것을 양심적으로 인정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가르친 내용의 궁극적인 목적이 어디 있습니까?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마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내가 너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간다.
바울이 셋째 하늘 서드 헤븐에 가봤습니다. 그가 돌로 맞아서 죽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가 셋째 하늘에 올라가 보니까 거기에 예수님께서 약속했던 바로 그 파라다이스, 지구 밖에 또 다른 장소가 있다는 걸 확인했습니다. 그 확인한 자의 고백이 바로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1절 다시 읽겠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1절 시작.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천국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안다. 이게 이 안다는 건 이론적 앎이 아니라 체험적 앎을 가리킵니다. 그렇다면은 천국에 대한 산 소망이 진짜 예수쟁이에게는 있어야 정상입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져보고 분석해보면 한마디의 결론이 나옵니다. 우리의 고정관념과 신념과 편견과 그리고 가치관과 인생관과 사는 목적을 근본에서부터 뒤집어 놓게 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제자들에게 한 번 가르쳐서는 못 알아들어. 제가 목회를 해보고 설교를 해보고 성경을 가르쳐보면 그렇게 중요하게 여기는 말씀을 한 번 전하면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도 몰라. 신기할 정도입니다. 돈 버는 얘기라면 한 번 얘기해도 알아들어요. 예, 놀러 가는 거는 한 번 얘기하면 알아들어요. 그런데 영적인 것은요, 수도 없이 얘기해도 얘기해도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새고, 치매 걸린 사람이 아니면 머리에 기억은 할 뿐이고 가슴에서 그의 삶을, 인생을 끌고 가질 못해요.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반복의 법칙을 사용했어요. 조금 가다가 또 가르치고 조금 가다가 가르치고, 그러면 조금씩 조금씩 그 영혼 속에 그 말씀이 파고 들어가서 영향을 주고 삶에 영향을 주고 그리고 인생을 끌고 가는 말씀으로 역사하게 하신 거예요. 이 자리에 수십 년 교회 다닌 사람들이 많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은 뒤집어졌습니까? 바뀌었습니까? 누가 내 속을 압니까? 자신밖에 누가 압니까? 예수님 외에, 하나님 외에, 성령님 외에 누가 알겠습니까? 그러나 양심의 소리를 설교 들으면서 들으셔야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천국이 있다는 것을, 지구 밖에 내세가 있다는 것을 명확하게 알려주셨습니다. 요한복음 6장 38절 보십시다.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됐습니다. 천국에서 내려오셨다는 것을 명확하게 알려주셨습니다. 이것은 사실인가? 이 지구상의 아담 이후로 어떤 인간도 땅에서 태어나서 땅에서 살다가 육체가 흙으로 돌아갈 존재인데 예수님은 천국에서 내려오셨습니다. 그래서 성육신이라는 단어를 예수님 한 분에게, 우주 안에 한 분에게 붙입니다. 인카네이션이라는 단어를 천국에서 내려오셨습니다. 이것은 구약의 정확한 약속의 성취입니다.
그러면 이 말씀을 하셨으면 증명시킬 말씀을 안 하셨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이런 말씀을 보면 여러분은 또 다른 예수님에 대한 인식이 들어갑니다. 이 우주 안에, 지구 안에 예수님 같은 분도 없고 예수님이 아니면 여러분을 천국에 데려갈 자격자가 안 됩니다. 천국에 데려갈 자는 세 가지 기본적인 자격과 조건을 갖춰야 되는, 첫째로 창조주여야 됩니다. 창세기 1장 1절과 26절에 바로 그 실체가 아니면, 엘로힘 중에 한 분이 아니면 가짜입니다. 구세주가 될 수 있는 자격부터가 안 됩니다. 아담의 후손인 인간은, 육신의 아버지가 있는 인간은 인간을 구원할 구세주의 자격 자체가 안 됩니다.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은 천국에서 내려오시는, 즉 양성을 가져야 됩니다. 신성과 인성을 갖되 육신의 아버지가 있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우주 안에 단 한 분 성령의 잉태를 통해서 천국에서 예수님이 내려오시고 영혼과 육체가 성령의 하나님을 통해서 만들어져서 신성과 인성으로 결합되고 죄가 없이 영혼과 육체를 가지고 계신 분이 구세주입니다. 그분은 구약에 예언했던 바로 그 메사야 예수님입니다. 독생하신 하나님, 독생자 예수님만이 저와 여러분과 어떤 인간도 구원할 유일한 자격자요 신분입니다. 이 예수님 자리에 올라온 자들이 나라마다 민족마다 시대마다 엄청나게 많습니다. 한국에서도 30여 명이 넘습니다. 감히 예수님 자리에 올라왔는데도 영적인 죽은 자들, 영적인 소경들이 거기에 따라가는 이들의 영혼은 거듭난 자가 아닙니다. 이들은 성령의 분별력을 받은 자들이 아닙니다. 영적 소경이니까 따라가는 거예요. 그들의 영혼은 보장이 없습니다. 예수님 한 분 외에 그 누구도 구세주가 있다고 하거나 그 누구도 예수님처럼 행세하거나 그 자리에 올라오면 이거는 계시록 13장에 Antichrist, 즉 적그리스도의 영을 받은, 즉 사탄이 보내는 사탄 마귀의 사람입니다. 제대로 가르쳐주면 제대로 알고 분별해야 되는데 참으로 안타깝고 안타깝습니다. 요한복음 7장 33절, 내려오셨다고만 하시면 예수님을 믿을 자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반드시 그 말씀에 대한 책임을 지고 증명을 시키고 근거를 대드립니다. 33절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조금 있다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돌아가겠다고 했습니다. 사도행전 1장 9절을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1장 9절. 진짜 신자는 말씀을 들으면서 그의 영혼 속에서 성령님이 역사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이 그의 영혼에 이 생명력 있게 다가와요. 사도행전 1장 9절 시작. 이 말씀을 마치시고 저희 보는 데서 올리워 가신다. 올라간다. 이게 내려오셨다는 말씀대로 올라가는 것으로 내려온 것이 증명이 되잖아요. 저희 보는 데서 올리워 가시니 구름이 저를 가리워 보이지 않게 하시라. 하나 올라가실 때에 둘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저희 곁에 서서 가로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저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리우신 이 예수는 셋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넷 오시리라. 하늘로 올리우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여기 하늘이 천국이에요. 천국에서 오셨으니 천국으로 가시는 거예요. 33년 후에 죽음을 통과해서 부활 승천하는 거예요. 천국에서 내려오신 것은 두 가지를 증명시켜요. 하나는 천국이 있다는 것을 증명시켜요. 천국이 있다는 걸 증명시키는 근거가 뭐죠? 승천이에요. Ascension이에요. 천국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지구 밖의 세계가 정확하게 확실하게 분명하게 존재한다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죽음 저편의 세계가 있고 지구 밖에 두 세계가 기다리고 있다는 걸 이렇게 알려주시면서 여기서 끝나셨나요? 아니요. 천국에 들어갈 자의 자격과 천국에 들어가지 못할 자의 그 영혼 상태를 명확하게 알려주셨어요. 천국도 알려주고 영생도 알려주고 영벌도 알려줬는데, 그리고 예수님이 어디서 오셨다 어디서 가신 것도 이렇게 33년의 삶을 통해서 알려줬는데 잘 들어야 돼요. 제대로 배웠으면, 제대로 들었으면 제대로 신앙생활을 하라 그 말이에요. 진짜는 다르다는 설교 제목으로 말씀을 지금 받고 있어요. 이 우주 안에 지구 안에 그 누구도 예수님처럼 왔다 간 자도 없고 천국에서 예수님 같은 신분도 없고 예수님처럼 가르친 자도 없고 예수님처럼 약속한 자가 없어요. 그런 예수님을 여러분은 어떻게 대하고 있고 어느 정도 중요하게 여기고 있고 그런 예수님을 어떻게 인정하고 있냐 그 말이에요. 현대 교인들이요, 당신은 진짜입니까? 양심의 소리를 들어보라 그 말이에요. 지금 마지막 때고 예수님 재림이 가까운 때예요. 모든 영계, 육계, 자연, 정치, 경제, 사회, 윤리, 도덕계가 총체적으로 무너지고 파괴되고 뒤틀리는 시대예요. 어떻게 신앙생활을 그렇게 하고 있나? 양심을 한번 들여다보세요. 예수님께서 이렇게까지도 알려주시면서 결론을 내려주셔야 되지 않겠어요? 천국은 누가 들어가느냐 이게야. 천국은 어떤 자격자, 어떤 신분을 가진 자들이 들어가냐 이게야. 그것만 말씀하면 되겠어요? 지옥 가는 사람은 어떤 자가 들어가느냐 이게야. 아까 읽었잖아요. 마태 18장 8절에도 영생에 들어가는 자와 지옥 꺼지지 않는 불에 던지움을 받는 자는 누구냐 말이야. 예수님께서 몇 가지 핵심적으로 말씀 주신 것 중에 첫 번째가 요한복음 3장 5절에서 8절이에요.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 들어갈 수 없다. 이거는요 굉장히 심각한 문제예요. 천국이 있는지 지옥이 있는지 모르는 사람에게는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새요. 교회 나와도 불신자처럼, 저 우상숭배, 무신론자, 진화론자들처럼, 사탄숭배자들처럼. 그러나 진짜는 달라요. 거듭난다는 말씀을 성령으로 태어난다는 말씀으로 8절에 가르쳐줘요. 성령으로 태어나는 사람, 예수 믿는 사람! 인간의 관심은 어디 있습니까? 돈에 있습니다. 명예에 있습니다. 쾌락에 있습니다. 인간의 최대의 관심은 너나 나나 이민족 저민족 애나 어른이나 할 것 없이 돈에 있고 명예에 있고 쾌락에 있어요. 한마디로 육신적인 것, 육체적인 것입니다. 본능입니다. 영혼이 있는지도 모르고 영혼 팽개치고 살다가 죽어. 죽은 후에 어떤 일이 자기의 영혼에게 일어나는지조차도 모르고 죽어. 아는 여러분과 우리가 알려야 되지 않겠어요? 그냥 교회만 다니면 됩니까? 그냥 교회만 다니면 되느냐 말이에요. 진짜냐 이거예요. 진짜 예수쟁이는 자신의 영혼뿐만 아니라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는 지옥불에 들어가서 영혼이 불 속에서 형벌을 받아야 되는 다른 영혼에 대한 의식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인간의 관심과 달라요. 창조주의 관심은 디모데전서 2장에 보면 모든 사람이 진리를 알기를 원하시고, 베드로서 3장에 보면 모든 사람이 구원의 일을 원하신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독생자를 보내시는 거예요. 천국에서 다른 길이 있고 다른 방법이 있고 다른 어떤 조건이 있다면 무엇 때문에 예수님을 천국에서 이 땅에 내려보냅니까? 예수님 외에는 천국 가는 길도 없고 영생 얻는 길도 없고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께로 가는 길이 없습니다. I'm the way and the truth and the life. No one comes to the Father except through me. 요한복음 14장 6절에 예수님의 가르침은 진실입니다. 이 진실을 여러분은 얼마나 진실답게 가슴에 받았습니까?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도 잘 모르고 교회만 다니는 거야. 예수님을 믿는다고 입술로 말하면서 예수님을 따라가진 않아. 요한복음 10장 27절에. 뭡니까 이게? 천국은 인정하면서도 천국을 침노해 가는 일은 없어. 6일 동안 세상에 살면서 세상 사람처럼 살다가 와. 뭡니까 이게? 오늘은 제한된 시간에 진짜는 다르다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받았습니다. 정말 예수 믿습니까? 여러분은 천국을 발견한 사람입니까? 진짜 천국을 향해 침노해 가고 있습니까? 본향을 사모하고 있습니까? 천국에 대한 리빙 호프, 산 소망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의 가치관과 인생과 삶의 철학은 근본에서부터 뒤집어졌을 것입니다.